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이십오일이네요. 어느 날 어느 곳에서 서기관이라는 사람이 하나, 어, 예수께 왔어요. 서기관이라고 하면 율법학자죠. 전문적으로 율법을 연구하는 사람입니다. 모든 율법이라 하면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지켜야 할 법인데 종교법입니다. 마치 이것은 되고 이것은 안 되고, 뭐 이것은 하면 안 되고 이것은 하면 되고 하는 뭐 이런 것인데요. 당연히 사회법에도 그런 게 있죠. 그래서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뭐 유괴를 한다거나 성폭력을 한다거나 이렇게 되면 안 되죠. 그런데 사회법은 이런 거예요. 어, 이런 걸 하면 안 된다. 왜냐하면 우리가 정한 법이기 때문에 라고 규정하는 것에 반해서 종교법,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겁니다. 이런 걸 하면 안 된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그 법을 정한 주체가 누구냐 하는 것에 따라서 율법 또는 사회법 이렇게 됩니다. 물론 율법은 종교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일반 사회가 정하지 않는 이런 법들을 만들어요. 예를 들어서 뭐 안식일이라든가 제사를 드릴 때는 어떻게 해야 하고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 율법학자들은 그래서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자신의 삶의 기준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구원, 즉 의롭게 된다는 것이 이 율법을 얼마나 잘 지켰는가에 따라 된다라고 했던 사람입니다. 이런 율법을 전문적으로 연구하고 만들어내는 학자가 예수님께 와요. 그리고 나서 물어봅니다. 내가 율법을 어, 전문으로 연구하는 사람, 그리고 만들어내는 사람, 쉽게 얘기해서 내가 율법으로 밥 먹고 사는 사람인데, 다시 말하면 내가 율법 도사인데, 음, 율법이 말하는 그 수많은 계명 중에서 최고의 계명이 도대체 뭐냐? 하고 물어봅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대답, 대답을 해주시는데요. 어, 예수가 대답을 하기는 하지만 사실은 예수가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구약성서에 나와 있는 것을 인용을 해서 대답을 해요. 신명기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걸 가지고 이제 대답을 해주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들어라, 우리 하나님이신 주님은 오직 한 분이신 주님이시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주를 사랑하여라. 그리고 나서 신명기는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여라. 이 계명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 여기까지 대답이 끝났습니다. 그러자 이 대답을 듣고 있었던 서기관, 율법학자가 예수께 뭐라고 대답을 하는가 하면, 정답입니다. 참 잘했습니다. 동그라미 다섯 개 딱 주고 난 다음에 자기도 한 말씀을 하는, 하고 싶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뿐 아니라 사랑이라고 하는 것, 즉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자기 몸같이 사랑하는 것이 모든 번제와 희생제사보다 낫다라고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는 지난번에 했어요. 모든 번제나 희생제사보다 더 귀한 것이 무엇인가. 여하튼 율법주의자는, 이 율법학자는 그렇게 자기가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잘난 척을 하죠. 그러자 그 율법학자에 대해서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였는가 하면 이것이었습니다. 어, 그래, 네가 참 잘 아는구나. 어, 말을 참 잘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요. 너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않다.
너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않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수의 십자가 사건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이천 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어, 사실 우리는 그래요. 당장 작년 일도 기억 못하고, 작년은 뭡니까? 지난달도 기억 못하고, 지난달은 <laughs> 뭐예요? 어제 내가 뭐 했나도 기억 못하고 사는 세상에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죽은 예수를 기억하면서 이천 년 전에 죽은 예수가 나랑 무슨 상관이 있는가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 글쎄요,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당시 십자가에서 죽은 사람이 예수 하나밖에 없었던 것도 아니고, 그 죽은 사, 예수가 십자가에서 죽을 때 그 옆에 달려 있었다고 하는 두 사람, 이 사람 외에는 다른 사람들이 십자가에서 죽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도 아니었고, 수천, 수만 아니 수십, 수백만의 사람들이 십자가에 달려 죽었고, 십자가뿐입니까? 말 그대로 태형, 맞아 죽은 사람 숫자만 해도 수십, 수백만이었을 텐데, 그 수많은 죽은 자 가운데서 한 사람인 예수가 우리를 위해 죽었고, 그분의 죽으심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줬고 우리를 구원에 이끌게 했다라고 하는 것. 물론 예수가 하나님이시고 곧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이고 곧 하나님 본체이시고 흠없고 죄 없는 어린 양이신 예수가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말은 할 수 있겠지만, 그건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고요. 그렇게 믿으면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하지만 그런 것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그냥 예수가 십자가에서 죽었다고 하는 것은 그냥 죽은 것, 그것뿐인 것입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생각해보죠. 정녕 예수가, 아니 예수의 사건이 다만 믿는 자들의 신앙 고백 속에만 갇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기 때문에 예수가 십자가에서 죽은 것이 우리의 죄를 구원한다, 뭐 이런 것으로 그냥 이천 년 전의 사건으로 끝나야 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예수가 전혀 상관없는 존재가 되어야 하는가 하는 겁니다. 어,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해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 흔히 말하는 형이상학적인 존재인 하나님을 대상으로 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우리 눈으로 보지도 못하고 만질 수도 없고 형태도 없고 증명도 안 되고, 그래서 하늘 저 높은 곳 어디에 이렇게 계시는 하나님, 우주를 만드시고 해와 달을 움직이시는 분, 또 인간으로서는 이해할 수도 없고 설명할 수도 없는 신비에 쌓인 어떤 그런 존재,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으신 분이고 창세부터 지금까지 계시고 앞으로 영원토록 함께 하실 분, 뭐 기타 등등 이런 이야기로 해서 뭔가 알지 못하는 것을 표현하려고, 표현하고자 많은 애를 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신비는 이해할 수 없는 것이다 라고 했고, 그 결과는 묻지마 관광, 아니 묻지마 관광이 아니라 묻지마 믿음이 돼버린 거예요. 물어보지 마! 하나님에 대해서는 아는 게 없어. 우리는 설명할 수 없어. 그냥 믿어. 이렇게 됐다는 거죠. 하지만 사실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이런 형이상학적인 어떤 하늘에 떠다니는 뜬구름을 잡는 이야기가 아니라 아주 구체적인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고 형태로 규정할 수도 없는 신비 이런 것이 아니라 지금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 안에서, 이 자리 안에서 일하고 돈 벌고 밥 먹고 설거지하고 애 낳고 지지고 볶고 사는 바로 이 삶 속에 있는 것이 믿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걸 떠나면 그건 그냥 말 그대로 뜬구름입니다. 예수는 바로 이 순간 우리의 삶 속에 때로는 구질구질하고 때로는 골치 아프고 때로는 피해버리고 싶고 때로는 우라통이 치밀어 오르는, 때로는 김치 냄새 풀풀 나고 된장찌개 냄새 나는, 그래서 우리의 손때가 꼬질꼬질 묻어있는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사는, 이 사람들이 사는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눈에, 우리의 눈으로 보이고 우리의 손으로 만져지는 모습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여기 우리와 함께 존재하는 예수의 삶을 우리가 느낄 수 있고 그가 우리와 함께 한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삶으로 보여주며 나타낼 때 가능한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 죽은 예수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럼요. 이천 년 전에 죽은 예수는 나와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예수가 이천 년 전에 죽은 그 죽은 예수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이 김치찌개 그릇 안에 숟가락을 담그고 있는 예수로 우리가 느끼고 함께 할 때에 더 이상 이 예수는 이천 년 전 어디 예루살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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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디에서 그냥 십자가에 매달려 죽은 어떤 사람이 아니라 지금 나와 함께 있는 존재이고 지금 나와 함께 있는 존재로서의 예수, 그리고 그로 인해서 내, 나와 상관되는 예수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예수가 지금 나와 함께 하고 있다고 하는 것, 내 곁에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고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답은 사실 이미 다 이야기했어요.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것도 어떤 이론이나 신학적 해석이 아니라 아주 구체적인 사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해라. 사랑이 뭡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사랑의 대상을 늘 생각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사랑. 그거는 사랑의 대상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맛있는 것을 보게 되면, 그리고 그 맛있는 것을 나 혼자 먹게 되면, 아, 이거 맛있다. 그 사람에게도 주고 싶어 라고 생각하게 돼요. 어디 멋진 곳에 가서 이걸 보게 되면 나 혼자 볼 때, 아, 그 사람도 같이 이 멋있는 것을 보았으면 좋겠는데 하는 것. 어떤 아름다운 것이 있으면, 아, 이걸 그 사람에게 주었으면 좋겠는데 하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결혼하신 분들, 부부가 같이 살다 보면 싸우기도 하고 미워지기도 해요. 그러다가 혼자 어디에 가서 뭐 맛있는 것을 먹게 되면 무슨 생각을 해요? 아, 이거 우리 집사람이 좋아하는 건데. 우리 신 교수님이 늘 하시는 말씀. 아, 최 교수님이 그러셨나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이게 사랑이라는 거죠. 또 이거 보면서 아, 어, 쇼핑 가가지고 말이죠. 블랙 프라이데이에 쇼핑 가서 막 내 거 사다가 이렇게 탁 보고, 아, 이거 우리 남편 사주면 좋겠다. 이거, 이게 사랑 아니고 다른 게. 그 무엇이 또 사랑이라고 우리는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거라고 생각해요. 마찬가지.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죠. 하나님이시라면 어떻게 했을까? 속이 부글부글 끓어오르고 주먹이 불끈 쥐어지는 그때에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 하나님이시라면 어떻게 했을까? 이걸 그냥 한 대 쳤을까? 아니, 용서했을까? 귀찮은 모든 것이 다 힘들고 지쳐서 지나쳐버리고 싶을 때 하나님 생각하는 것. 하나님이시라면 어떻게 했을까? 에이, 다 때려쳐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맛있는 것을 먹을 때, 좋은 것을 생겼을 때, 또 로또로 맞아서 공돈이 생겼을 때, 가가지고 그 갬블에서 돈을 땄을 때, 잃었을 때 말고 땄을 때, 아, 이것을 하나님과 함께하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생각하는 것 어떻습니까? 근데 문제는요, 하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사자인 목사와 함께 맛있는 것도 같이 먹고 좋은 것도 같이 나누고 공돈도 나누어 쓰고. 농담인 줄 아시죠? 예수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이웃의 가장 작고 보잘것없는 자, 가장 가진 것이 없는 자, 가장 낮은 자, 그들과 함께 먹고 갖고 나누어 쓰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다. 또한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지극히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내가 맛있는 것을 먹으면, 그래서 기쁘면, 그 맛있는 것을 이웃이 먹으면 또한 기쁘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내 바늘 끝이 손, 내 손끝이 바늘에 콕 찔려서 아프면 이웃의 손끝도 바늘에 찔리면 아프다고 하는 거예요. 내가 그런 소리를 들으면 화가 나면 이웃도 그런 소리를 들으면 화가 난다고 하는 거예요. 내가 배가 불러서 기분이 좋으면 이웃도 배가 부르면 기분이 좋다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아는 거예요. 내가 그런 일을 당해서 화가 나면 이웃도 그런 일을 당할 때 화가 난다고 하는 거예요. 내가 병들어 아프면 이웃도 병들면 아프다고 하는 거예요. 내가 선물을 받아서 기쁘면 이웃도 선물을 받으면 기쁘다고 하는 거예요. 내가 한 대 맞아서 아프면 이웃도 한 대 때리면 아프다고 하는 것을 그대로 인정하는 것. 그게 이웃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사랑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설명한 서기관의 대답을 듣고 예수가 말한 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응, 그래, 말 잘했다. 그런데 말이지, 너는 하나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않다. 이랬다는 거예요. 너는 하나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않다. 대답은 잘했는데 왜 하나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않을까? 그렇다면 왜 예수는 이 율법학자에게 대답은 잘했는데 내가 하나님 나라 안에 있다가 아니라 대답 잘했는데 너는 아직도 하나님 나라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는 있어. 하지만 들어가 있지 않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멀지는 않았다. 야, 조금만 더 가면 되겠다. 왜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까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내용이 들어있는 다른 복음서를 봤어요. 특별히 누가복음 안에 나타난 이 이야기와 병행 구절을 함께 읽어본다고 하면 예수가 본 율법학자의 모습은 바로 행함이 빠진 모습이라는 겁니다. 사랑 알고 있죠? 다 알아요. 율법도 알죠? 율법의 최고가 뭐냐? 그것도 알고 있죠. 하지만 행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형이상, 형이상학적인 이해가 아니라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는 서기관에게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가까웠다, 멀지 않았다. 하지만 아직은 아니다. 왜? 너는 알고는 있지만 행하지는 않는다. 잘 아시는 대로 제가 요즘 떠돌아다닙니다. 가서 그곳 사람들을 만나 이야기를 해보면요, 대부분 이런 말들을 저에게 전해줘요. 요즘 젊은 사람들, 삼십 대 또는 사십 대 초반까지도 역사를 모른다는 거예요. 아니, 관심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장준하 이렇게 이야기하면 장하준 교수가 와요. 뭐 이렇게 대답을 하고, 그래서 장하준 교수는 좀 낫고 정준하가 와요? 이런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느낀 것은 정말 누군가는 이 대한민국, 이 한민족의 역사를 지속적으로 외치고 다녀야 하겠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됐고 가슴에 새기게 됐고, 해서 저는 이렇게 떠돌아다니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저같이 떠돌아다니며 외치는 자가 떠돌아다니며 외칠 수 있도록 힘을 주고 계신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행동이라고 생각해요. 옳은 것을 위한, 하나님의 공의를 위한, 민족과 국가를 참 사랑하기 위한 행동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감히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려요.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가 멀지 않은 것이 아니라 이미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하나님 나라 안에 계신 분들이에요. 여러분들은 행함으로 이미 하나님 나라 안에 서 계신 분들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것은 뭔가 하면 예전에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 나라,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마지막 골이었습니다. 거기만 탁 들어가면 끝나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아니죠. 여기 결혼하신 분들, 결혼을 하기 위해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 수없이 많은 시간 동안 그 결혼을 위한 어떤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연애도 하고 잘 보이려고 하고 맛있는 것도 사다 주고 선물도 사다 주고 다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드디어 결혼식을 딱 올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야, 이제 결혼했다. 끝이다. 이렇게 됩니까? 천만의 말씀. 그때부터 시작이죠. <laughs> 그렇죠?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나라, 천국이라고 하는 개념을 우리에게는 계속해서 전달받았고, 그렇게 전달받은 천국이라고 하는 개념은 여기서 막 어떻게 해가지고 거기만 딱 들어가면 된다라고 하는 생각이었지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 목표 끝, 달성, 이제 퍼즐 앉아 놀자. 그것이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인 거예요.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 나라, 여러분들이 들어와 있는 이 하나님 나라를 가꾸고 이어가야 하는 겁니다. 무엇으로? 행함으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그리고 사랑을 행함으로. 그래서 야고보가 보낸 편지는, 야고보가 쓴 편지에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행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미 하나님 나라에 들어온 분들입니다. 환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 하나님 나라의 주인입니다. 축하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 나라를 가꾸어가고 이어가셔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알게 하시고 우리가 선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어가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